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샬롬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승훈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학교를 다니기 시작하시면서 무엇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나요? 어, 저는 되돌아보면 방학 때엔 보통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아, 학교에 가고 싶다. 왜냐면 심심해서요. 근데 막상 개학을 하고 보면은 이런 생각이 들죠. 아, 방학하고 싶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마음 안에 갈등이 시작됩니다. 놀고 싶은 욕구와 참아야 하는 인내심이 붙어버리죠. 자, 그런데 이런 내면의 갈등 말고 외부적인 갈등도 생겨납니다. 뜻밖의 우리를 찾아오는 수많은 갈등 상황들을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할까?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먼저 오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들을 축복하십시오. 축복을 하고 저주를 하지 마십시오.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우십시오. 서로 한마음이 되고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말고 비천한 사람들과 함께 사귀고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마십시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이 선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려고 애쓰십시오. 여러분 쪽에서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스스로 원수를 갚지 말고 그 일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십시오. 성경에도 기록하기를 원수 갚는 것은 내가 할 일이니 내가 갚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하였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때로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상황들이 나를 굉장히 괴롭히는 거예요. 한 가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청년의 이야기인데요. 회사에 취직을 하고 첫 회식 자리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직장 상사님께서 건배사를 하고 다 같이 건배하고 잔을 들이키려고 하는 순간에 그분은 잔을 탁 내려놓고 식사를 위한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회식이 끝나고 불려가서 혼났다고 합니다. 지금 너 때문에 이 즐거운 자리가 분위기가 어떻게 됐냐 이러면서 한 번만 더 그런 식으로 하면은 너 진짜 그때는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근데 그 문제로 인해서 이분이 찍힌 거예요. 그래서 직장 내의 괴롭힘이 계속 유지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날이 더 심해져만 갔죠. 그래서 너무 힘이 들어서 목사님께 가서 말씀을 드렸더니 목사님께서 그러면 너가 나는 그리스도인이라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고 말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분이 진짜로 직장 상사분들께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다고 해요. 그랬더니 괴롭힘이 훨씬 더 심해졌습니다. 왜 이런 부당한 일들이 때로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일까요? 그럴 때 우리는 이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해야 합니다. 이런 문제들이 사람과 사람 간의 문제 같지만 사실 이 일의 배후에는 엄청난 존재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마귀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요, 우리의 싸움은 인간을 적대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영들을 상대로 하는 것이다 라고 나와 있죠. 자, 이 악한 영들은 어떤 식으로 활동을 하냐면요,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파멸로 이끌어가기도 합니다. 또 때로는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미혹하고 유혹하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정의해 보자면요, 우리가 넘어설 수 없을 것만 같은 문제로 다가온다는 것인데 내가 정말 넘어서기 두렵고 어려운 형태로 나를 찾아옵니다. 내 환경을 교묘하게 이용하면서요. 가령 나에게는 친구가 너무 소중한데 이 친구들과 멀어지게 합니다. 그러면 마음이 무너져 내리겠죠. 혹은 성적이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런데 다른 친구들이 성적이 굉장히 잘 나와서 등수가 확 떨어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괴감에 빠지고 미워하고 질투하는 마음도 조금 생겨나겠죠. 그런 식으로 우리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넘어뜨립니다. 반대로 또 미혹하는 영이라는 건요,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어떤 사람이 재물이나 권력 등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그 사람에겐 갑자기 성공가도를 달리게 하는 거예요. 돈을 주고 재력을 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만해지겠죠. 하나님보다 그 성공을 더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이런저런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것, 그것이 마귀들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막 우리가 아, 저 사람이 막 밉고 아, 쟨 대체 왜 저럴까? 라는 생각이 들 때요, 이것을 기억해 봐야 합니다. 지금 마귀가 내가 넘어서기 힘들어하는 문제들을 가지고 나에게 다가오고 있구나. 결국 누군가가 나를 안 좋게 대할 때 나도 똑같이 그 사람들을 대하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마귀의 계략에 완전히 넘어가 버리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상황을 맞이하면 굉장히 화가 나죠. 똑같이 갚아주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기억해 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박해하는 사람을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할 수 있거든 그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내라고도 말해요. 즉 한마디로 참으라는 거죠. 읽진 않았지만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망을 품고 즐거워하며 환난을 당할 때 참으며 기도를 꾸준히 하십시오. 아무리 대하기 힘든 순간이 와도 분노하거나 짜증내지 말고 참고 인내하면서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기도하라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뤄낼 수 있는 승리의 비법입니다. 나를 해롭게 하고 해치려는 사람들을 어떻게 처리한다고 해서 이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까요? 아닙니다. 마귀는 또 다른 문제들로 나를 공격해 올 것이기 때문에 끝나지 않습니다. 결국 사람이 아니라 이 악한 영을 대적해야만 이 모든 것들이 끝나고 해결되는 거예요. 그 비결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서 나오죠. 하나님께서 대신 갚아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즉 이것은요, 우리가 그런 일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냥 가만히 등지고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괴롭히는 마귀들을 향해서 분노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과연 가만히 내버려 두실까요? 절대 아니죠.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존재들을 무찔러 주셔야만 이 모든 것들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그저 우리의 문제를 두고 간절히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그 청년의 이야기를 마저 드리면요. 그 청년이 다시 목사님을 찾아갔습니다. 계속 괴롭힘이 너무 심해져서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야, 너는 교회에서 매일 찬양하고 기도할 때는 어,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와도 막 찬양하고 뭐 기도하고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하겠다 뭐 이렇게 말하면서 막상 진짜 시험이 닥칠 때는 왜 그냥 가만히 있냐? 가서 기도하고 찬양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청년이 그 말을 듣고요, 실제로 괴롭힘을 당하자마자 화장실에 가서 손을 들고 찬양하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몇 날 며칠을 계속 기도했다고 해요. 그랬더니 어느 날 직장 상사가 불러갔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사실 나도 기독교인이다. 근데 지금까지 나의 행실이 부끄러워서 그걸 밝히지 못했는데 너를 보니까 내가 뉘우치고 제대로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또 알고 보니까 그 회사 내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기독교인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날부터는 새로운 문화가 생겼습니다. 앞으로 회식 때 술을 마시지 않을 사람은 마시지 않아도 되고 씻기도 할 사람에게 뭐라고 하지 않기, 이런 규칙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 청년이 무엇으로 이것을 이겨냈나요? 바로 기도함으로 이겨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악을 악으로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대적하는 거예요. 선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악한 영의 세력들을 무찌르는 것입니다. 저도 그래서 그렇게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들이 다가올 때 그 문제를 대하면 여지없이 실패하더라고요. 그럴 때 저는 일주일 동안 작정 기도를 합니다. 그 문제만 두고요. 그렇게 일주일 뒤에 찾아가서 다시 시도해보고 또 실패하면 또 일주일, 또 실패하고 또 일주일, 그렇게 반년이 넘게 지속됐던 문제도 있었어요. 그런데 결국 그 문제를 넘어설 수 있게 되더라고요. 저 혼자 그 문제를 대했다면 결코 이겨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하고 다시 시도하고 그렇게 꾸준히 변함없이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 결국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또 기억, 오늘 본문 말씀은 기도할 때 자신의 문제만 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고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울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나 자신만을 위해 기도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나를 위해 기도할 때 나를 해하려고 하고 박해하는 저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기뻐하는 자를 만나면 질투가 아니라 함께 기뻐해주고, 슬퍼하는 자들이 보이면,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기도하는 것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건 무엇일까요? 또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울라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자, 주위를 둘러보면은 우리가 함께 기도해줘야 할 대상들이 참 많죠. 내 친구, 내 이웃, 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의 문제에 시달리고 있지만 지금 우리가 또 함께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 곳은 바로 우크라이나 땅입니다. 지금 전쟁으로 인해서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죠. 여러분들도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기도하실 때 이 러시아를 생각해보면 참 나빠 보이잖아요. 원수같이 느껴지고 좀 안 좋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미울 수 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볼 것은 그들 뒤에서 이 상황들을 만들고 조작하고 계획하고 있는 악한 영의 세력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러시아의 잘못된 마음들을 고쳐주셔서 질투와 이기심과 폭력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사랑을 품게 하시고 이 전쟁을 멈추고 평화를 위해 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축복의 기도를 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원수를 위해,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도 기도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함께 그 모든 악한 영의 세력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틴즈 여러분, 미워하고 질투하고 시기하는 그런 마음들을 조금 내려놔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물들이는 문제들을 만났을 때 똑같이 상대방을 바라보지 마시고 그 뒤에 있는 악한 영의 세력을 기억하셔서 이 문제는 하나님께 맡겨드려야겠다. 그것을 기억하시고 생각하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께 이 모든 문제들을 맡겨드릴 때 우리는 시간이 언제가 걸리더라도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여러분을 향해 다가오는 모든 어두운 악한 영의 세력들을 이겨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때로 많은 문제들로 씨름합니다. 그런 다양한 문제들을 겪어나갈 때 우리는 그 사람을 탓합니다. 그래서 똑같이 안 좋은 마음으로 그 사람을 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악한 영의 계략에 꿰어 넘어가는 것임을 오늘 깨닫습니다.
앞으로는 우리가 악한 영의 꾀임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오로지 기도에 힘씀으로 하나님께 그 모든 문제들을 맡겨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셔야만 그 모든 문제들을 이겨나가게 됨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것들을 이겨나갈 때 진정한 승리기를 맛보게 됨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는 똑같이 악한 마음으로 대하지 않고 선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모든 악한 영의 세력을 깨어 부수며 승리해 나가는 우리 틴즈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